그리고 타이어도 교체했습니다. 콘티넨탈 타이어고요. Germany.
아이씨. 그놈 정원이 못 버렸네.
<laughs> 아, 그래서 아니요.
못 버렸어.
저는 미쉐린을 좋아합니다. 어, 테슬라가 정말 머리를 잘 쓴 게 이게 금호 타이어가 출고 타이어거든요.
아, 근데요.
금호 마제스티 나인 이브이가 출고 타이어인데 타이어 선택을 너무 잘했어요.
아, 근데요.
대중적으로. 모델 Y에 사람들이 원하는 건 그래도 승차감과 정숙성일 거 아니야.
음,
정말 정숙한 타이어였어요. 승차감도 좋고. 이 갈아보니까 알겠어.
음,
얘로 바꾸니까 아, 그 마제스티 나인 출고 타이어가 정말 정숙하고 조용한 타이어였구나. 아, 이러면 대중적으로 정말 좋아할 수밖에 없구나 라고 느꼈습니다.
음.
그런데 너는 왜 저기 말을 한 마리 박아버렸냐?
그러니까. 왜 바꾼 거야? 이거 비싼 돈 들여가지고.
<laughs> 별로라고 느꼈으니까 갈아버린 거죠.
네.
일단 너무 물, 물러. 차가 좀 멍청이가 돼. 특히 내가 정말 마음에 안 들었던 건 최근에 비 많이 왔잖아요.
네, 많이 왔어.
소나기가 막 오는데 이트론을 운전할 때처럼 시원하게 운전을 하는데 미끌하더라고요. 아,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. 이트론이 너무 안정감 있는 거예요.
음, 음,
이트론은 그렇게 해도 쑥 가거든요. 얘가 약간 붕 뜨는 느낌이 드는 거야. 당연히 붕 뜨는 게 맞아.
음.
내가 그걸 몇 일 년 넘게 데일리로 타다가 붕 뜨는 걸 느끼면 내 기분이 어떻겠어. <laughs> 보통 분들은 이거 뭔 개소리야, 너무 예민한 거 아니야 이럴 거야.
모르실 것.
근데 어쨌든 나잖아.
그러니까.
너무 마음에 안 드는 거야. 그래서 타이어를 갈아야겠다 그날 생각을 했고요.
음, 음. 그랬군요.
그리고 얘가 알더블유디잖아요.
네.
후륜 기반이거든요. 그럼 겨울에 어쨌든 후륜은 조금 짜칠 때가 있어요. 아, 이걸 못 간다고?
아, 그래.
<laughs> 정말 어이없는 포인트에서 헛바퀴가 돌거든요. 내 전차가 꽈트로 이거잖아.
아, 아이씨.
그 안정감을 이미 난 맛봐버렸잖아. 그러니까 좀 정신적으로 후달리는 거야. 아직 겨울이 오진 않았지만. 아, 그래서 올웨더 타이어를 껴야겠다고 똑같이 씨씨투를 끼려고 했는데 씨씨투가 시끄러워, 타이어가.
음,
그 이슈가 있어.
음,
이트론이야 너무 엔브이에이치 품질이 뛰어난 차라 다 씹어 먹지만 모델 Y는 시끄러울 거거든 분명. 그래서 컨티넨탈 순정 타이어보다 시끄러운 게 맞습니다. <laughs> 확실히 타이어를 가니까 좀 노면 소음이 살짝 더 들어오고요.
음, 음. 전혀.
진동도 진짜 이 테슬라 모델 Y가 잘 만든 차라고 느낀 게 핸들에만 진동이 와. 발하고 엉덩이 진동을 차가 먹어주고.
음,
그래서 나 이 타이어 너무 마음에 드는 거야.
어,
노면이 느껴지는데 손에 느껴져. 그러니까 운전하는 맛이 더 좋아졌어, 순정 타이어보다.
음,
그리고 얘가 더 단단해졌어, 차가.
그래요.
핸들을 이렇게 딱딱 좌우로 꺾을 때 차의 움직임이 더 민첩해졌어.
그래.
그리고 물!
뭘?
물 고인 데를 딱 지나갔을 때 물론 아우디 느낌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 마제스티 꼈을 때보다는 훨씬 안정감이 있다.
음, 음.